찾았다 찾았다 하나님 나라 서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마음 모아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리는 꿈씨앗 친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10월의 암송 말씀은 시편 139편 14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시편 139편 14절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시편 139편 14절 아멘. 내가 노래함은, 내가 노래함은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으니까. 내가 행복한 건, 내가 행복한 건 하나님이 너랑 나랑 함께 하시니까. 랄랄랄라 노래해요. 짠짠짠짠 고백해요. 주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내가 노래함은, 내가 노래함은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으니까. 내가 행복한 건, 내가 행복한 건 하나님이 너랑 나랑 함께 하시니까. 랄랄랄라 노래해요. 짠짠짠짠 고백해요. 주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랄랄랄라 노래해요. 짠짠짠짠 고백해요. 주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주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서로 사랑하여라.
함께 돌보아라. 모두 나누어라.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모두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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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뜻. 서로 사랑하여라. 함께 돌보아라. 모두 나누어라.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모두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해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크신 사랑으로 늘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우리는 주님 앞에서 잘못을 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부모님 말씀을 거역할 때도 있었습니다. 이 시간 기억나게 하셔서 회개하게 하시고 같은 잘못을 또 다시 저지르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믿으면 참 좋은데 아직 우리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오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우리의 작은 입술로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꿈씨앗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 전도사님 통해서 주시는 우리 예수님 말씀 들을 때에 우리가 예수님 더욱 잘 알게 하시고 그 아는 만큼 더욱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 믿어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꿈씨앗 친구들, 선생님들, 전도사님 늘 축복하여 주시고 건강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배 끝나는 시간까지 성령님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우리 지난주에는 약속대로 우리에게 찾아오신 성령님에 대한 말씀을 들었어요. 성령님을 만난 제자들은 성령 충만하여 세상에 나아가 예수님을 담대하게 용기 있게 전했어요. 성령 충만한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돌아왔지요. 아주 아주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놀라운 일들이 있었어요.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처음 교회가 생겨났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 조금은 어려움이 생겼대요. 과연 어떤 어려움이 생겼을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어떤 지혜를 주셨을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41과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사도행전 6장 7절. 성령님은 처음 교회와 함께 하셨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날마다 교회에 모였어요. 아멘, 아멘. 함께 모여 기도하고 예배했어요. 토닥토닥 서로 돕고 사랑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날마다 예수님을 전했어요.
저도 예수님을 믿을래요. 저도요.
하나, 둘, 셋, 넷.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처음 교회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도 많이 생겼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걱정했어요. 예수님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야 하는데 너무 바빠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게요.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도 너무 많아요.
그러면 우리 교회를 도울 사람들을 뽑아요.
네, 좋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처음 교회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저희는 기도를 더 많이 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려고 해요. 그러니 교회를 도울 집사를 뽑겠습니다.
사람들은 제자들의 말에 기뻐했어요.
우와, 좋아요.
교회가 더욱 튼튼해지겠어요.
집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교회를 위해 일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도 해요. 제자들이 처음 교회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그렇다면 누구를 뽑아야 할까요? 처음 교회 사람들이 서로서로 대답했어요.
성령과 지혜가 가득한 사람이요.
칭찬을 많이 듣는 것도 필요해요.
짜잔! 드디어 7명의 집사들이 뽑혔어요. 그들은 성령과 지혜가 가득하고 칭찬을 많이 듣는 사람들이었어요. 제자들이 말했어요. 이제 집사 7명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니골라입니다. 새로 뽑힌 7명의 집사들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으쌰, 으쌰! 7명의 집사들은 교회를 위해 일했어요. 뚜벅뚜벅 제자들은 여러 곳에 다니며 예수님을 전했어요. 아멘, 아멘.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교회가 점점 많아졌어요. 성령님은 처음 교회 사람들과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셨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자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교회가 점점 많아졌어요. 성령님은 우리 교회와도 함께 하세요. 우리 교회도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전해요. 우리 교회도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제자들이 성령 충만해서 세상에 나아가 복음을 전하자 교회는 믿는 사람들이 점점점 더 많아졌어요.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자 어려운 일들이 생겼어요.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기도 해야 했지만 교회 안의 일들도 처리해야 했거든요. 할 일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러자 교회 안에 돌봐야 할 사람들을 돌보아주지 못하는 어려움들이 생겨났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걸 해결하시기 위해 지혜를 주셨어요. 교회 안에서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가득한 사람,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을 뽑아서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한 거예요. 그렇게 7명의 집사가 뽑혔어요. 이제 교회는 달라졌어요. 제자들은 세상에 나아가 예수님의 복음을 더 담대히 전할 수 있었고요. 교회의 일들은 집사들이 척척척 해결해 나갔어요. 이렇게 함께 힘을 모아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워 나갔어요. 그러다 보니 교회에 믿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더 많아졌대요. 친구들, 혼자서는 어려운 일들을 모두 다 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모여 일을 할 수 있게 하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지혜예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셨어요. 그러니 우리 꿈씨앗 친구들도 성령 충만하고 지혜 가득하고 많은 사람들 앞에 칭찬받는 어린이들로 자라나서 하나님의 교회를 멋지고 든든하게 세워나가는 일에 크게 쓰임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멋진 꿈씨앗 친구들 되기를 바라며 이 시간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함께 모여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갈 수 있게 하셨어요. 혼자서는 어려운 일들을 다 할 수 없어요. 그러니 우리가 함께 마음 모아 뜻을 모아 하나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령을 충만하게 하시고 지혜를 충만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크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찾았다 찾았다 하나님 나라 서로 사랑하고 함께.